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산장지기 시리즈를 갖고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날 행보는 세 사람 추연, 동거노인, 칠뜨기의 배웅을 받으면서 구연낭자가 보내준 말을 타고 동거노인의 산막을 빠져나와 큰 골을 향하게 됩니다. 이 구연낭자가 보내준 말은 상당히 신중하게 행보를 태우고 갔어요. 그래서 행보는 어, 뭐 정말 자기가 평소에 타고 다니던 말처럼 그렇게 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보는 말을 타고 가면서 큰 골을 들어서면서 이제 어, 나뭇가지가 축 늘어진 저 앞에 있는 곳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 말을 한번 어, 시험 삼아서 테스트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축 늘어진 가지 앞에 이르자 행보는 말을 워워 하면서 세웠습니다. 그랬더니 이 말이 행보의 지시에 잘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축 늘어진 가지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일단 행보는 그 가지를 꺾어서 거기다 삼베를 붙들어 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 이리야 하고 말한테 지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또 말을 잘 알아듣고 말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그 큰 골에 상, 그 구불, 구불한 그 큰 골을 빠져 나와서 한참을 또 가니까 드디어 싸리골로 향하는 그 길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 싸리골은 우측으로 어, 꺾어져 들어가야 되는데 일부러 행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말 위에 앉아서 아, 그냥 말이 가는 대로 맡겼습니다. 그랬더니 이 말이 그 싸리골로 어, 들어가는 곳에 이르니까 아주 익숙하게 그 길로 어, 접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행보는 하 요놈 봐라 하면서 속으로 참 마음에 들어 했어요. 그래서 싸리골로 또 계속 접어들어서 올라가니까 드디어 싸리나무 버섯이 쫙 어, 돋아난 그 싸리골에 어, 싸리버섯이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보는 어, 싸리버섯이 드문드문 있는 곳보다는 어, 아주 조밀하게 난 쪽으로 말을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이제 고삐를 당기면서 쭈쭈쭈쭈 하니까 어, 말이 또 왼쪽으로 어, 방향을 틀어서 싸리나무 버섯이 많이 난 곳을 지나서 어, 전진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 다분히 행보가 자기가 지나간 그 말의 발자국을 아, 도구노인의 산막에 있는 아, 세 사람한테 알려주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싸리골 정상에 올라서니까 또다시 그 어, 늘어진 나무가지가 있어서 그것을 꺾어서 또다시 삼배를 또 감아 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말이 가는 대로 그대로 몸을 맡긴 채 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보는 대략 육칠백 미터씩 가면서 어, 나무를 꺾어서 삼배를 내놓고 또 내려가고 하면서 쭉 아, 싸리재를 넘어서 아, 또 다른 아, 그림 같은 그 선경이 펼쳐진 곳으로 자꾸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대략 그 싸리재 정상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를 내려가니까 이제 평지가 나타납니다. 평지가 나타나는데 이제 그 계곡을 끼고 돌아가는 아주 좁다란 그 산길을 따라서 계속, 어, 다시 길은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꼬불꼬불 개울을 끼면서 어떤 때는 개울도 건너면서 해서 말이 계속, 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개울을 건너기 전에는 꼭 행보가 말을 멈추게 해서 거기다 표식을 달아놓고 또 개울을 건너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또다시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어, 말의 등에, 어, 의지한 채 계속 전진을 해 가니까 저 멀리 그 아주 그 기암 괴석이 아주 멋있게 펼쳐진 그 산봉우리가 또다시 나타나요. 그런데 그 기암 괴석에 그 의지한 채, 어, 눈에 띄는 집 한 채가 들어오게 됩니다. 말이 그 집 한 채 있는 곳을 향해서 또 계속, 아, 전진을 해 갔어요. 그랬더니 한 그 목에서 한 삼백여 미터 정도, 어, 접근을 하니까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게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로구나 하고 행보가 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 또 이끄는 대로, 어, 작은 도랑을 지나고, 어, 일단 집 앞으로, 어, 들어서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외딴 집에는, 어, 아주 그 연못도 있고, 어, 또 초당같이 생긴 또 작은 또, 어, 정자도 하나 있고, 어, 못지않게 잘 꾸며진, 어, 그런, 어, 모옥이었어요. 초가집이었죠. 그래서 마당 안으로 들어서니까, 어, 이제 말이 멈추게 되죠. 그랬더니 그 초당에서 이제 한 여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제 저녁에 만났던 그런 남자였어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밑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